아, 공항 냄새. 여기 공항 냄새는 어때요?
그냥 대만 냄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뭐예요?
오.
아, 경비.
경비.
돈이 제일 중요하죠.
경비 주셨구나.
꽤 많은데?
진짜.
바로 주머니에 넣네.
<laughs>
아니, 뭐예요?
뭐 중국어로 적혀있는데?
저희한테 주어진 건 딱 저렇게.
아, 이 정도는 충분히 찾아갈 수 있지.
아니, 근데 다 도와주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뭐 그렇긴 한데 일단 저희가 어느 정도 길치인지 좀 감은 잡아야 되니까 그 수준을 보기 위해서.
아, 테스트.
네, 테스트성으로 너무 길치가 심한지 약한지 요걸 알기 위해서.
근데 저거 너무 심했다. 완전 중국어를 모르는 사람은 아예 모를 텐데.
그렇죠.
아.
그래도 사용하셨네요.
아, 이건 택시 타고 가면 너무 쉬우니까 대중교통으로 가봐야겠다. MRT.
네, MRT 대만 지하철인데 공항에서부터 시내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교통수단입니다.
아.
네.
나는 길치가 아닙니다.
<laughs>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진짜요?
충분히 하시지 않을까요? 이 정도는?
1시간 정도 걸리네요.
멀다.
어디를 가야 되는 거야?
아, 너무 좋다 했는데.
터미널 1 플랫폼 5. 플랫폼 5.
너무 핸드폰만 보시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이정표를 봐야 되는데.
아니, 다른 것도 이렇게 또 잘 돼 있으니까.
우와, 길치 많네.
아니.
<laughs>
저게 무슨 표정이야?
아니, 무슨 표정이에요, 진짜.
안녕하세요. Airport 터미널 1.
오케이.
아, thank you.
B2.
B2?
B2 MRT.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어우.
오케이, B2, B2.
맞게 찾아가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닌데.
저기 터미널 2 가는 길인데 저기.
아이고.
저기서 한층 더 내려가야 돼요.
그래 아까 내려가라 그랬잖아요.
네.
근데 진짜 답답해 보이긴 한데 진짜 막 신혼부부나 그냥 뭐 친구들끼리 갈 때 딱 저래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딱 저럴 것 같아요.
처음 가면 다 어쩔 수 없어.
처음 가면 다 어쩔 수 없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MRT.
응.
Go straight.
Go straight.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금방 다시 이제 찾아버려요.
금방 찾네요. 다행히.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인사는 진짜 잘하시네요. 한국말로.
MRT. 오케이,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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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드디어 도착한 매표소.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왜?
왜?
드디어 도착한 매표소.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뭐 도와드리고 싶어요, 가서.
한국어가 있구나. 타이베이. 타이베이. 160원 넣으라고? 아니, 나 1,000원짜리밖에 없는데.
1,000타이완 달러면 46,000원 정도 되네요.
네네네.
You need the counter? The counter? 1,000 need to go to counter. The machine cannot just only use 100, 200 papers.
아, no? You know?
No.
아,
생명의 은인이 등장했네요.
돈을 좀 바꿔야 되구나. 여러분, 제가 다 할 수 있다고 했죠?
<laughs>
바로 바로 이렇게 찾아버려요.
你好。
아, 와, 아,
Change money? Or the ticket?
티켓.
Ticket to which station?
아, 타이베이.
Taipei one ticket.
아, 여기서 티켓도 하구만.
This one is your ticket to Taipei. Thank you.
7,400원?
네, 7,000원 정도. 네.
오케이, 다 됐어. 이제 대만 다 파악 끝났어.
지금 길을 헤매고 있는데.
여행은 기세죠.
바로 기세죠, 진짜. 제발, 제발. 실수하지 말자. 이.
아, 저기 X라고 돼 있는데 굳이.
그러니까 아니, 제가 누르면 이제 O가 될 줄 알았죠.
아, 무슨 소리예요?
서치하면 O로 변할 줄 알았구나.
아, 토큰.
오케이.
아, 다행히 잘 찾아가시네요.
타이베이 main station. 타이베이, 타이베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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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자세가 너무 좋으셔서 근데 긍정적이셔가지고.
여러분, 제가 지하철 이제 타는 데까지 이제 딱 찾아왔는데요. 이게 막 쉽진 않네요.
맵을 처음 써보신 거예요?
많이 안 써봤어요.
그쵸?
네.
해외 나가 있으니까.
네, 불편해요.
불편하죠, 맞아.
와, 1시간.
1시간 정도.
근데 저 기차 타고 갈 때 바깥에 보이는 풍경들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딱 여행의 시작이잖아요.
맞아.
맞아. 설레는 마음.
아, 근데 날씨가 진짜 좋네.
한강처럼 보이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덥고 습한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건조한 것보다 습한 게 좋고 추운 것보다 더운 게 좋아서 대만 날씨가 저랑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척척하시는데요?
아, 네, 마실 거를 약간 사야겠습니다, 여러분.
아, 또 여유도 있으시네요.
네. 신이라인. 아하. 그래서 아메리카노.
와, 저기 그냥 커피 자판기가 있구나.
아이고.
응? 여기 밑에 몇 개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더 있을 것 같아.
근데 잔돈이 없어가지고. 100원. 맞죠? 맞죠? 40원. 40원. 40원.
자판기 안에 바리스타 한 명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커피 맛 괜찮구만. 아, 탐수이 신이라인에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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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어머.
귀여워.
와, 근데 진짜 뜨겁네. 진짜 좋다. 오토바이를 많이 타시네.
대만 이런 느낌이구나.
드디어.
길이 예쁘다.
네, 이뻤어요. 진짜 이뻤어요.
한 2시간 걸려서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네.
근데 저게 사실 기차 처음에 탔을 때 바로 가는 급행열차가 있었는데 제가 완행을 타가지고.
맞아요.
뭐야, 길치 맞네.
아니.
계속 막 비행기 타고 지하철 타고 하다가 뻥 뚫리는 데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오! 뭐야?
왜?
왜?
뭐에 놀라신 거죠?
우와! 우와! 여기가 뭐지? 무슨 성인가? 뭐 경복궁 같은 건가?
와.
어마어마하죠. 으리으리하죠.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웅장하더라고요.
진짜 크다.
네, 저기가 바로 대만의 상징적인 공간인 중정기념당입니다.
이름도 약간 포스 있지 않아요?
네.
중정기념당.
아, 그런 톤으로 하면 포스가 무조건 생기죠.
중정기념당.
요즘에는 저기가 약간 강남 파락군 같은? 우리나라로 치면 예, 교육열도 되게 좋은 곳이고 뭐 러닝도 많이 하고.
진짜요? 여기는 꼭 가봐야 할 명소죠.
네, 대만 가면 꼭 가보셔야 되는 곳 중 하나입니다.
필수 코스입니다.
뭐야?
누군가요?
백바지.
저 뒤에 누군가요?
백바지 저 남자 누구야?
아니, 어떻게 대만에 백바지를 입고 가나요?
1세대 아이돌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착장이.
아니, 진짜 무슨 역사 속에 들어온 것 같다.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용빈 씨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길치클럽의 여행 설계자 또또남입니다.
아, 네. 아, 또또남님이세요.
제가 이번에 여행을 설계하게 됐는데 제 콘텐츠 하면 좀 약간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네네네.
약간 럭셔리하고, 그쵸?
럭셔리, 네.
럭셔리하고 하이엔드 막 그런 느낌의 웅장하고 스케일 있고 이제 그런 여행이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사실 저 말고도 여행 설계자분이 한 분 더 계세요.
네. 네. 와, 그래요? 네.
근데 그분이 설계하는 여행도 너무 좋긴 한데 지현님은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귀공자 왕자 이런 결이니까 네.
네. 그렇죠.
<laughs> 잘생기셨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 어울리잖아요.
그렇죠. 귀공자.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와 이제 여행이 훨씬 결이 좀 잘 맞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요.
생각을
저희 좀 럭셔리로 갑니까 그러면?
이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남성분들도 처음 만나면 이렇게 서로 칭찬해주고 그러는군요.
아, 그렇죠.
네, 여자들만 그런 게 아니었네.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보니까 화면에서 뵙는 것보다 더 얼굴이 작으신 거예요.
진짜 얼굴.
네.
아니, 아닙니다.
아, 근데 진짜 얼굴 작아요.
<laughs> 맞아요.
엄청 부끄러워하시네.
아, 아닙니다.
그래서 어떠셨어요? 오시는 길.
제가 오는 길을 보셨다면은 저랑 정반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랑 정반대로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것도 낭만이에요.
<laughs> 저도 예.
그런 맛도 있어야죠, 여행이.
아니, 저는 여행을 실수 속의 낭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수 속의 낭만.
예.
어.
그러니까 뭐 길을 잘못 들었는데 그 안에 또 낭만이 있고, 그리고 또 그 인터넷에 나오는 데만 가면 또 재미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것도 그렇죠.
대만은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와봐요.
처음 와보세요?
예.
아, 여기는 그 장제스라는 대만을 만든 분을 기념하는 곳인데 그 장제스의 본명이 장중정이에요.
예. 예. 아. 아.
장제스의 본명이 장중정이어서 중정기념당.
그래서 중정기념.
예. 그 대만은 총통이란 게 있거든요.
네.
그 총통을 거의 30년 가까이 하신 분이세요.
아.
그래서 왜냐면 저도 공부를 좀 했죠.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지원님을 만나는데 어떻게 그냥 오겠어요.
아, 예.
제가 막 가족관계 이런 것까지 다 공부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제 노래도 하세요? 아, 진짜요?
노래 알죠? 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네. 오! 아,
저희 어머님이 진짜 좋아하세요.
오.
근데 진짜.
대만어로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
어.
둘이 합이 잘 맞네요.
이야. 네.
아셨죠, 여러분? 대만어로 깜빡이 켜고 오세요.